20대 국회가 처음 시작되는 그런 날입니다. 새로운 각오를 다지고 이 자리에 오셨을 줄로 생각합니다. 저는 원내대표에 당선된 후 새누리당 의원들의 총의를 받들어서 책임감 있게 자율성 있게 일해나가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앞으로 1년 동안 원내대표로 일하면서 청와대가 일방적으로 지시하고 당이 무조건 따르는 방식의 그런 일은 없을 것입니다. 원내대표 선출 때 제가 의원님들께 약속드린 대로 할 것입니다. 대의멸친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큰 의로움을 위해서는 사사로운 정을 끊는다는 말입니다. 이제 새누리당에서 계파 이야기는 그만 나왔으면 합니다. 새누리당이 또 계파에 발목이 잡혀서 한 발자국도 못 나간다는 이야기가 나오지 않도록 우리 스스로 자제하고 절제했으면 합니다. 저는 의원님들을 각 상임위원회에 배치하고 상임위원회 위원장과 간사를 선출하는 일에서부터 원칙대로 재량권을 갖고 하겠습니다. 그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을 것입니다.